성령께서 역사하시면 회개가 일어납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육적인 구원을 말하고 있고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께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총을 깨달아 알게 하고 그의 잠재된 죄의식을 일깨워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죄인들로 하여금 용서와 구원의 간구를 하게끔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성령의 사역의 시작은 오순절 성령 강림 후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의 회개로 일차적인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역의 완전한 성취는 미래의 메시아 왕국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구원, 곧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 보셨나요? 죄의 죄스러움을 새롭게 감지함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진지하게 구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인식함으로 우리들의 품성 가운데 있는 결함들에 대해 깊이 한탄하고 있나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들의 죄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했다는 인식으로 말미암아 뼈아픈 슬픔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회개할 수 있도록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